나요 이거?
어, 래퍼.
뭐야 이거 재생성이 되는 흙이야?
그치. 어, 달걀이다.
어, 씨앗.
10년이.
뭐.
오! <laughs>
어, 어어어어.
고마워 미도리.
돌 테마 언제 나옴?
어휴,
소다.
아하.
소 누가 캐는 거야 소.
한 마리씩 있잖아.
겨우.
꺼져.
안돼. 어 왔는데?
꺼져.
이렇게 자의식이 강해. 오 씨발.
어휴.
오.
다운.
뭐지?
어, 토깽이다.
템이 안 먹어지고. 야,
아쉽게도 당근은 아직 없죠.
일단 얘 좀 살려. 그치. 어이구 한 명 흑혈심 해버렸는데.
야.
아니 캐고 있는데 왜 그 앞을 지켜?
어? 토끼 다 죽었는데?
뭐?
뭐야?
오, 오 씨발.
우와 안돼!
야 이씨.
너도 나가.
<laughs> 어이구. 아유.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와.
양이 둘 다 없어졌는데?
어랍쇼?
아니, 우리 양이랑 제작대랑 화로 어디 감, 씨발.
아 어이없어.
사수해 사수해 사수해. 절대 안 자라.
됐어 돌려!
씨발.
어?
어, 어.
오.
오, 야!
물에서 터뜨려야지.
어, 나이스 파이팅.
오, 뭐야, 뭐야, 씨발. 얌마.
오, 저 사람 어디 가? 뭐임? 저기 왜 한 명 없어지?
<laughs> 가셨는데요?
네가 밀었지.
뭔 소리야, 지발로 갔어.
고비 고비.
우리 뼈 있음? 뼈 있어야 길들일 수 있는 거 아닌가? 뭐 스켈레톤 같은 게 있었던 게 아니라. 말하자마자 나왔는데? 뭐야, 근데 그냥 스켈레톤이 아닌데. 모임이야.
오, 오, 초코 화났다, 초코 화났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떨궈버렸는데요, 얘가.
뼈 나왔냐?
그 좀 이렇게.
뭐야, 곡괭이 아니야?
어?
뭐야?
여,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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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예, 초코야.
어 안 된다.
어,
이거 어쩌노?
아이고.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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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니, 초코야.
오. <laughs> <laughs>
왜, 오, 뭐야?
아니 씨발 철곡갱이가.
아니, 이 새끼들 단체로 뭐해?
아니 철곡갱이가.
아우.
아니 이 새끼 가둬놔야 될 것 같은데요, 성모님?
왜요?
방금 막 남의 동물을 막 물장씀.
남의 동물 아니, 뭔 소리.
우리 애는 안 물어요.
물어. 야, 이 새끼 블럭 먹고 튀네.
하지 마라.
아니, 입에 물고 있는 거 봐봐.
그러네. 귀엽다. 이러고 있자. 어. 너는 관상용으로 하나 남겨. 어이구.
어, 안 돼.
Good boy.
굿보이 맞노? 다 떨고 있는데 바닥으로? <laughs>
<laughs> 하지만 잡았죠?
잡긴 했어. 한잔?
확실하죠?
가르쳤어.
오케이 했냐? 그러면 이제 이 여우 풀어놔도 돼?
오, 깜짝이야. 뭐야? 콜라곰이 나왔는데?
볼리베어야 저쪽에다 데려나가 놓을까? 아니 볼라베스 이 새끼 자꾸 탈출해요 님들아.
그럼 한번 내가 선빵 쳐봐?
헉. 어. 오!
오! 경규야 도망가!
어? 경규야.
어?
죽을 거면은 여기 와서 죽어라.
어디로 어디로?
여기 위에서 죽어.
비싼 거 다 먹었니? 내가 떨군 거?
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오케이. 으아! 난 죽음을 택하겠다.
<laughs>
이거거든.
이게 팀플. 오, 뭐야, 뭐야.
팀워크 보이잖아.
어?
너 어떻게 나오니? 어, 뭐야? 야, 건너왔는데?
뭐야?
어?
어?
오케이 했노.
야, 다리 끊어, 다리 끊어.
씨발.
다리 끊어, 다리
야야.
다리 끊어.
끊어.
빨리 다리 끊어.
오오.
이러면 어쩔 건데?
도저히 한 하늘을 이고 살 수 없대.
이러면 어쩔 건데? 이러면 어쩔 건데?
볼라베스야.
아무것도 못하죠? <laughs> 아니, 제주우리도.
볼리베어에도 푸바오 됐는데? 어? 나무 또 자란다.
<laughs> 진짜 뭐하노? 교감하노?
이상하다.
이거야 그냥.
도저히 한 하늘을 이고 살 수 없었는데. 그러면 우리 저기 땅은 이제 평생 못 짓는 거임?
<laughs> 예, 그거죠.
내가 나갔다 와.
죽음의 땅이죠.
어?
<laughs>
나가다 똑같은데요? 뭐야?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이구, 이게 무슨 일이람.
어?
의도한 건, 오!
어, 댕댕아.
어, 어, 어.
야, 버섯소 한 마리 어디 갔냐?
그 사이를 못 참고 큰 결심했네, 저 새끼도. 어, 생선이다.
사카나.
야, 어디가, 어디가?
연어인가 얘?
어!
<laughs> 어이구. 어, 에, <laughs> 미안하게 됐다.
오래 산적.
<laughs> 어, 그래, 반갑다.
<laughs> 오, 씨.
눕겠다.
도,
그대가 나 마스터인가?
아나타가 와타시노 마스타카.
아이, 쟤는 왜 떨어져?
저거 있어서 그런 듯.
아니, 철앤수지가, 어, 뭐야? 아, 왜?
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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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씨, 왜 날 때려, 미친년.
너 팼잖아. 너가 팼잖아. 한 방 쳤잖아.
어, 나 안 때렸는데? 이 몸의 인기란.
어어어어. 어?
뭐야 방금? 뭐였어?
어?
뭐 나왔어?
뭐였지?
아기가 나와서 튀어나가서 죽었어.
어?
어?
어, 몬스터 파티.
우와!
어.
어, 잠만, 어디 가노?
잠깐만, 나 죽는다! 아야. 아!
안 된다. 으악!
이거 몬스터 파티 때는 왜 자꾸 얘기를 부수면서 나오는 거야, 이 새끼들.
그니까.
혹시 양동이 채로 줘야 되나, 이 새끼야? 안 먹어. 어? 어?
오!
야! 아니, 뭐야, 씨발.
<laughs> 아우!
아니, 뭔데, 대체?
이 새끼 그냥 마이더스의 손이네, 그냥. 그냥 건드는 거마다 딱 그냥 저 공허로 보내버리네.
아니, 뭔데?
씨발, 내가 책임지고 찾아올게.
뭐임. 내가 하고 싶은 <laughs> 소리잖아.
내가 책임지고 찾아올게.
어디 가, 저 새끼.
아니, 씨발. 자살 중독이야, 쟤.
정글 던전.
전.
이거 그냥 내가 나와서 서버 꺼도 되냐? 저장하고.
그럼
<clears throat> 나도 끄도록 할게.
나가 그냥.